자, 대학생활 필승법 총 네 가지가 있다. 요즘은 다 비대면 시대지. 처음 공지사항이나 이런 거 할 때 뭐로 해? 단체 톡방을 만들지. 그럼 거기에 뭐가 중요해? 프로필 사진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. 프로필 사진이야말로 너네의 첫인상이다 이 말이야. 자, 봐봐. 프사 설정법 선생님이 알려줄게. 자, 신언서판이라고 있어. 예로부터 사람들의 평가하는 네 가지 기준. 신, 신체, 언, 언변, 서, 글씨를 잘 쓰는가, 판, 판단력, 이 사람 판단력 굉장히 좋은가. 신언서판. 이제 이십일 세기는 뭐다? 신언서프라 이 말이야. 판단력보다는 프로필 사진이야. 특히 남학생들 잘 들어봐. 너네 축구선수 프로필 사진 절대 하지 마라. 왜 축구선수 프로필 사진을 하는 거야? 선생님 제발 부탁할게. 제발 하지 마. 축구는 그냥 너네 좋아하기만 해. 지철이, 너 왜 호날두로 해놨어? 너네 얼굴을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할 때 팁 같은 걸 좀 알려줄게. 너네 너네가 찍은 사진으로 하지 마라. 너네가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 사실 잘 나온 게 아니야. 다른 사람이 찍어준 사진이 잘 나온 경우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. 내가 선생님, 선생님 샘플 사진 한번 보여줄게. 샘플 사진 보여줄게. 자, 이거 내가 찍은 사진이야. 너네가 이 프로필 사진 이걸 봤을 때 어떻겠어? 너네 이거 내가 찍은 사진이야. 이거 셀카. 이거 잘 나왔어? 못 나왔어? 못 나왔지? 되게 별로, 별로지? 별로야, 별로야. 보통 내가 찍은 사진은 내가 잘 나왔다고 생각하기 마련인데 그게 아, 아니란 말이야. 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게, 이게 사, 사람 얼굴이냐? 그렇지. 너 지영이, 너 친구가 이렇게 해놨어. 프로필 사진 이걸로 해놨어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차단해? 차단하겠지. 프로필 사진은 남이 찍어준 사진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촤, 이거 봐봐. 이거 남이 찍어준 사진이야. 이거 쌤, 이거 나야. 이거 어때? 그나마 나? 그나마 낫지. 그치? 그나마 낫지 이게. 이건 어땠어? 토할 것 같아? 토할 것 같아. 내가 찍은 사진들은. 너 뭔데 내 얼굴 보고 토할 것 같다고 하냐 너는? 그냥 내 말의 요지만 이해하면 되지 뭐 너네가 더 덧붙여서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임마. 너도 엉망진창으로 생겼. 자, 다음 두 번째. 동아리를 여러 개를 들어라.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. 동아리는 무조건 많이 들을수록 좋아. 다다동아야, 다다동아. 조용히 해. N각형 이론이라고 있어. 선생님이 만든 거야. 삼각형이 세상과 만나는 면은 세 개야. 사각형이 세상과 만나는 면은 네 개야. N각형이 세상과 만나는 면은 N개야. 너네가 동아리를 세 개를 들으면 세 개의 세상과 만나는 거고, 여덟 개면 여덟 개의 세상과 만나는 거야. 너네 어떤 동아리에서 어떤 종류의 사람을 만날지 모르는 거잖아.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올 수도 있고 나의 배필이 올 수도 있지. 이건 마치 로또를 매주 십만 원치 사는 거야. 그리고 이런 게 있잖아 얘들아. 나중에 멀티태스킹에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된다. 나 같은 경우는 서른한 개를 동아리 들었거든. 내가 내가 안 든 동아리가 없어서 중앙 동아리부터 시작했고, 내가 탁과 동아리도 막 다 들고 했거든. 그 인맥들이 지금까지 선생님 지금도 연락 계속 와. 선생님 지금도 계속 이렇게 연락 온단 말이야. 지금도 연락 계속 와.
안녕하십니까? 허경.
세 번째, 메모하는 습관.
자, 얘들아, 메모하는 습관을 꼭 들어라. 너네 월트 디즈니 알지? 디즈니. 그 사람이 굉장히 메모광이었다. 생각나는 거 있으면 하나하나 다 메모를 했어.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프랑스 작가 있지? 베르나르 베르베르. 그 사람 꿈 꾸고 나서 일어나서 꿈 기억해서 메모해 놓은 게 그게 다 소설로 나온 거야, 그게. 지은이 지금 적은 거 갖고 와봐. 그럼 지금부터 적어. 어디까지 적냐고? 다 적어. 뭐뭐라고 메모할 것, 시라고 메모할 것, 라고 메모하기, 라고 메모하기, 라고 메모하기, 라고 메모해, 라고 메모해, 라고 메모해, 라고 메모해, 라고 메모. 마지막 네 번째, 얼굴과 이름을 기억하는 거야. 요즘 비대면 수업이 많잖아. 요즘엔 다 이 화면으로 보잖아. 얼굴과 이름을 다 외워야 돼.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정말 정말 사랑하는 그 시, 김춘수 시인의 꽃. 네가 와서 내 이름 불러줬을 때 난 비로소 꽃이 되었다. 이게 정말 크다. 어, 지철아 안녕? 어? 혹시 나 알아? 그럼 야, 우리 수업 같이 들었었잖아. 아니 그때 결혼과 이해 같이 들었던 나 문상훈인데? 아 그래? 이렇게 해서 얼굴하고 이름만 잘 외우잖아. 총학생회장 할 수 있는 거야. 비대면으로 회의하거나 이렇게 할 때 있잖아. 그때 나 절대 스마트폰으로 안 온다. 나는 훨씬 더 큰 거, 내 이, 이런, 이런 걸 한단 말이야. 어, 신방과 이공학번 문상훈 씨 아니세요? 이런 걸로 수업을 해. 그럼 교수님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같이 듣는 학생 친구들이 이 얼굴로 나오고 하면 얼굴 외우기도 훨씬 더 쉽겠지? 이게 뭐야? 그러면 아예 대학생활 필승법이 아니라 인생 필승법이다. 인생 필승법. 대학생활 필승법 가장 중요한 마지막, 이 모든 대학생활 필승법을 한 번 해결할 수 있는 바, 그것이 바로 뭐냐고? 그것은 바로 갤럭시 탭 에스팔이다! 이 모든 걸 잊어버려! 중요한 건 딱 하나야! 바로 갤럭시 탭 에스팔이다! 딴 건 다 잊어버려도 돼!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고! 갤럭시 탭 에스팔! 차원이 다른 멀티태스킹 기술. 이 분할? 우리는 삼 분할이다! 문쌤 강의도 듣고 검색도 하고 동시에 메모까지 할 수 있다 이 말이야. 덱스 모드 사용하면 최대 스무 개의 동시 진행까지. 피씨 아니야 이거? 필기도 우리는 스마트하게 한다. 압도적 필기감의 S펜. 쫀쫀한 고무 펜촉과 빠른 반응 속도. 선생님이 이거 쓰고 나서 다른 건 못 쓰잖아. S펜과 함께라면 나도 월트 디즈니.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면 모든 게 다 할 수 있다니까? 크게 보고 싶을 때도 갤럭시 탭. 노트북급 크기의 십사 점 육 인치 울트라 대화면을 자랑하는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. 문쌤 화면도 한 화면에 다 담기는 이 거대한 크기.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야. 거의 선생님 몸뚱이만 하지 이게? 옹 잡아먹는다. 문쌤이 옹 잡아먹는다. 야, 이렇게 좋은 갤럭시 탭 선택장애가 온다면 넓은 선택지, 세 가지 크기, 다양한 램과 용량 선택. 이천이십이 년 대학생 최고의 선택 갤럭시 탭 에스팔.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에서 구매하세요. 짜잔.
갤럭시 탭 S 지영아, 대학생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 한 번만 들어가주면 안 될까 이거? 갤럭시 탭 S 팔 사전 판매 혜택이 엄청 미쳤다고 해가지고 나, 나는 못 들어가니까 너네 좀 도와줘. 일단 학생 할인 들어가고 백오십만 원 상당의 혜택을 준다고? 그 말이 안 되잖아. 이거 백오십만 원 상당의 혜택을 주는 게 말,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네이버 페이 포인트, 해피머니 상품권, 또 커스텀 케이스? 엄청 많네? 거짓말 하지 마. 구매 후기 잘 쓰면 최대 백만 원 열공 지원금도 준다고? 그거 어떻게 다 주냐 이걸. 거짓말 하지 마. 뭐가 남냐?